네, 안녕하세요. 농바시 대표 김유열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꾸 뜨거워지니까 여러분들 좀 건강에 조금 조심하면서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떤 제목을 가지고 왔을까 좀 궁금하지 않는가요? 네. <laughs> 저는 오늘 이제 융복합, 지난번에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융복합 농업이 이제 6차 산업이 좀 약간 용어가 융복합 농업으로 좀 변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융복합 농업을 왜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좀 소개시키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차 산업이란 말은 이제 2012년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이 되어 오다가 요즘은 이제 조금 많이 사용 않고 오히려 이 정부 들어서는 융복합 농업이라는 용어가 많이 좀 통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학자들도 이제 융복합 농업이라는 말로 많이들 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융복합 농업을 우리가 왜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한번 PPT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우선 융복합 농업을 꼭 해야 하는 이유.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제 제가 139강이네요. 농바시를 검색하시면은 농식품 관련 동영상이 지금 많이 나오거든요. 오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도 꼭 좀 눌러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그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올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융복합 농업을 6차 산업이죠. 꼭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게 이제 왜 해야 되는 이유는요, 6차 산업화라고 나오는데, 이제 이게 바로 융복합 농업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농가 인구가 지금 2021년도 되면 225만 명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령화율도 계속적으로 이제 가속화되고 있지요. 그래서 2021년도라면 벌써 2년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이제 45.6%까지 좀 올라간다는 내용이 좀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인구 감소라든지 고령화라든지 분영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런 시설의 노후화를 가져옵니다. 그리고 시설을 또 젊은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마을 시설들이 좀 방치되는 경우가 있고, 이런 문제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주민 편의 시설이라든지 기존에 해놓았던 그런 농어업 시설이라든지 주민 편의 시설이라든지 기타 시설 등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이게 활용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점점. 인구가 줄어들고 막 그러니까 또 고령화율이 가속화되고, 그래서 이제 다행히도 이제 귀농귀촌이라든지 또 젊은 청년들이 이제 농촌으로 유입이 되고 있으니까 이분들과 이런 마을 시설들을 어떻게 활용을 할 거냐, 이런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필요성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주민 편의 시설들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이제 많은 정책 자금도 지원해주고 그럽니다. 그래서 농림부 입장은 식문화 공간을 조성하겠다. 그래서 정미소라든지 담배 건조장, 양수장, 폐교, 유휴시설을 개조해가지고 주민 문화 공간으로 만들고, 또 역사적 가치가 있는 거는 또 농어업 시설을 보존하고 활용하는 정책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 커트를 보면요, 제가 좀 큰 글씨로 했습니다. 요즘 융복합 농업으로 개인으로 주는 사업은 지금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론 이제 소규모 6차 산업 공모 사업이 있기는 있는데, 이것도 사실상 한 군데 시군당 한 군데밖에 안 주기 때문에 이게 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형편이고요. 사람들은 많고. 기술센터로 이제 가공공장, 소규모 가공공장 4천만 원짜리 보조, 자부담 1,000만 원짜리가 나오긴 한데, 이것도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개인이 얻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할 수 있는 거는 30억짜리 규모 융복합 농업지구 선발을 우리가 공모사업에 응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제가 현직 시절에 융복합 농업 네트워크 사업이라고, 이제 이걸 먼저 해야 됩니다. 선행사업으로. 이거를 먼저 해야 이제 이걸 주거든요. 30억짜리. 그래서 한번 30억짜리 무조건 그냥 공모했다가 떨어지고 나서 이제 순서를 밟아가지고 융복합 농업 네트워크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3기로 들어갔는데, 이것이 올해 됐더라고요. 공모 사업에 선정이 되어가지고 이제 이것이 이제 올해 주민들 역량 강화 교육을 하는 사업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끝나면은 30억짜리 이제 내년에 공모 사업을 하면 될 확률이 높은 거죠. 그래서 푸드플랜 하는 지역은 융복합 농업지구가 훨씬 쉬워진다. 그래서 우리 익산도 푸드플랜이 이제 진행되기 때문에 좀 쉬워졌다고 볼 수 있고요. 현재 푸드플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농촌의 실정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결과의 시대가 아니라 콘텐츠, 소비의 시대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맞춤형 소량 소비 시대고요. 안전한 농산물 수요 증가 시대. 그리고 IT와 BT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이런 산업 간 융복합화 시대가 바로 요즘 시대를 좀 대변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가 중요한 얘기인데요. 우리 디지털을 통해서 어떤 청년 농부들에게 기존 농업 기술을 전달하는 역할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 농촌 콘텐츠 소비 시대라고 저는 이제 좀 외치고 싶은데, 이게 콘텐츠라는 건 뭐냐면은 여러 가지 텍스트 콘텐츠도 있지만은 어떤 내용이란 뜻이거든요. 실질적인 내용을 콘텐츠라고 합니다. 농촌에 관련된. 그래서 농촌 콘텐츠 소비 시대, 즉 결과물보다는 어떤 중간에 이렇게 농업이라는 게 중간에 이루어지는 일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퇴비내기, 모 키우기 그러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안 내고 막 그 이쁜 그 잘 만들어낸 품질 좋은 쌀은 결과물이거든요. 최종적인. 근데 그 중간에 얼마나 많은 농부의 땀이 서려 있는가 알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농촌 콘텐츠 소비 시대라는 것은 이렇게 중간에 퇴비내기, 균매주기, 수확하기, 벼 베기, 집눌 쌓기, 소먹이기, 농가리, 방아찍기, 밀겨 체험, 밥 해먹기, 누룽지 체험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오히려 이런 것을 체험화 시켜가지고 그런 농민들의 애환도 느끼고 또 농업의 소중함도 느끼는, 그럼으로써 소비자 신뢰감이 증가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농촌 콘텐츠를 많이 좀 주목을 해주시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다섯 번째, 디지털이 부모 세대와 자식들 간의 그런 갈등을 줄여주는 역할을 할 것이다. 왜냐하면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막 농업에 막 와가지고 지금 엄마 아버지하고 같이 일을 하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분들이 올해 엄마 아버지는 굉장히 전통적으로 농사를 해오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철학도 있고 또 고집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은 굉장히 4차 산업혁명 시대 또 스마트 시대입니다. 스마트폰도 많이 잘 다루고. 그래서 얼마든지 농업이 융복합으로 나갈 수가 있고 하는데 부모는 그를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갈등이 있기도 하고 참 심각하죠. 어떤 때는. 그래서 다시 역귀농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러는데, 이런 디지털이 <clears throat> 실질적으로 그런 갈등을 완화하는 역할을 해줄 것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스마트팜을 설치해 놓고 부모의 훌륭한 농업 기술을 거기에 넣지 않으면 스마트팜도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기별로 그런 이산화탄소의 양이라든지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작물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환경 조건을 부모님들은 아시거든요. 근데 이것을 데이터베이스로 젊은 세대가 아니면 귀농인이 해보자 이거죠. 하나하나 24절기별로 부모님한테 물어서. 나중에는 안 물어봐도 되거든요. 처음에 한 번만 물어보면 이게 그것이 이제 입력이 되기 때문에 3월 달에는 이러이러한 세팅 조건을 만들어주고 4월 달에는 이러이러한 세팅 조건, 5월 달에는 이러이러한 세팅 조건 꾸준히 한번 데이터베이스화를 함으로써 나중에는 이제 부모님들한테 이런 걸 안 물어봐도 되는 날이 온다 이거죠. 그리고 부모님들이 영원히 사는 거 아니고 돌아가시거든요. 그러면 자식들이 그 부모님의 훌륭한 농업기술을 데이터베이스화 해가지고 좀 더 자기만의 농업기술이 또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디지털이 굉장히 지금 중요한 화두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우리 농촌이 이제 그 긍정적인 변화도 많이 있지요. 이런 것은 다 여러분들이 아실 것이고, 귀농인에서 성공 사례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농에서 중소농 중심 정책으로 많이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익산시도 소농 중심의 정책을 많이 발굴하고 있더라고요. 6차 산업의 본질은 뭐냐면요, 난세에 영웅이 난다고. 이게 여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분도 있는데, 1차 생산만 하면 되지 왜 농민이 막 이런 가공 제조를 해야 되고 그런 3차 산업까지 해야 되냐. <laughs> 근데 이것은 옛날 할머니들 때부터 해온 겁니다. 사실 참기름을 뭡니까, 들깨를 생산해가지고 깨를 생산해가지고, 아니 그 떡밥간이나 그 기름집에 맡겨가지고 기름을 짜면 그게 제조 아닙니까? 물론 OEM 제조지만. 그리고 서비스, 외식, 숙박, 치유, 교육 이런 것도 사실 알게 모르게 그 농산물을 이용한 그런 치유 이런 걸 해왔거든요. 사실. 또 팔기도 하고. 그럼 유통이 결국 3차 산업 아닙니까? 그래서 1차, 2차, 3차를 조상 대대로 해온 거를 우리가 용어 정리만 했을 뿐이고, 이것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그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일 그리고 생산이 없으면 전체가 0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융복합 농업이 될 수가 없고요. 그래서 6차 산업은 거창한 용어가 아니라 최선의 선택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가정에 비교하면 아까 금방 말씀한 거 나오네요. 새로운 용어가 아니라 조금씩 해온 것들이다. 그 다음에 쉽게 풀이해봤네요. 다시 한번. 그래서 농업 생산물을 기본으로 해야 되고요. 가공, 유통, 관광, 체험, 외식과 연계를 시키려는 노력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럼으로써 어떤 새로운 부가가치를 발견하기 위한 노력들이 가속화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성초 약초를 키우시는 분들이 오늘 약초 원물로만 팔면 가장 이익이 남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를 가공해서 액기스 환으로도 만들고, 또 2차 산업으로 이게 말하자면 가공 제조잖아요. 3차 산업 직거래 유통도 하고 소비자 체험 활동과 연결시키면은 소득이 많이 늘어난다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농촌이 알아야 함, 우리 토종 종자를 많이 좀 활용하는 게 로컬푸드에서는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수가 있습니다. 로컬푸드에 일반 농산물만 갖다 놓는 것은 조금 어폐가 있습니다. 신선 농산물을 갖다 놓든지 해야지, 대형마트하고 차별화가 없으면은 거기 로컬푸드 갈 이유가 없죠. 그러나 거기에 개복숭아라든지 개자 들어가는 게 이제 그 비타민 C가 높고 영양분이 풍부하거든요.
그런 토종 종자를 활용해서 그 지역 특산물을 이용해서 즙을 짠다든지 이러면 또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농산물 하나하나 가지고도 수십 가지 체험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걸 좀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을 소비자들이 체험하고 또한 콘텐츠를 유료화하는 작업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익산도 그 딸기 농장, 어떤 딸기 농장에서는 그 체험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부가가치를 높이기도 하고 또 그럼으로써 원물도 잘 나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을에 전문가가 지금 많이 좀 부족한 형편입니다. 그래서 마을이 지금 참 묘한 곳인데 이게 참 고령화가 진행되고 분야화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 활력이 많이 떨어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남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귀농인들이 막 자부담을 들여가지고 마을 카페를 개설해가지고 그 독서실 겸 카페 겸 어떤 이야기하고 소통의 공간으로 만들어서 지역민들이 오히려 굉장히 많이 활용도가 높다고 그 신문을 제가 봤거든요. 성공적으로 운영하고 있다고. 제가 그래서 농바시 유튜브 동영상으로도 올려드렸는데, 지금 마을에 그 권역 시설이라고 있습니다. 중심지 활성화라든지 각종 마을 시설들이 있는데 그런 사무장들이 이제 거기 나가 있는데 전문성이 좀 부족한 상태고요. 이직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보통 한번 지을 때 40억, 60억, 120억까지 막 짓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개인 사리사욕으로 인해서 마을 갈등이 초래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인들을 지금 지방자치단체들이 그 중간 조직을 전문화한다든지, 또한 그 농민들은 생산에 종사하고 그런 마을 그 권역 시설이라든지 운영은 전문가들이 하도록 지금 추세가 좀 바꿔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왜냐하면 그 마을 주민들이 운영을 하다 보니까 전문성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활성화되지 못하고 또 마을의 갈등을 처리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리고 그럼으로써 주민 참여율이 떨어지고 그래서 공동시설들을 운영할 수 있는 전문적인 그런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요. 요즘 아로니아 문제가 좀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좀 조용하긴 한데, 아로니아 문제는 좀 나중에 다루겠습니다. 그 다음에 6차 산업이라는 것은 융복합 농업이라는 이제 별칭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여기서 중요한 얘기는 업사이클링을 한번 기억해 보실래요? 6차 산업 헌당에서 다 돈 들여서 현대식 시설로 하라는 건 아닙니다. 다만 소비자들이 농촌다움을 느끼고, 그리고 농업과 공업과 상업, 예술, 문화 모든 것들이 농업하고 융복합 시켰을 때 소비자들 거부감도 적고 농업을 사랑하고 또 우리 농산물을 소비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농산물과 농업과 우리 농업인과 소비자가 좀 친하게 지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은 강력히 듭니다.
자, 제 의견입니다. 이제 6차 산업이라 하지 말고 융복합 농업이라고 좀 불러야 되고요. 융복합 농업은 단순한 결합이 아니라 이건 뭐 플러스가 아니죠. 곱하기라고 하는데 잘 비빈 황등 비빔밥과 같은 것이다. 특히 다른 사람 사업을 배척하지 말고 오히려 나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걸로 생각을 해야 되고요. 또 융복합 농업은 다른 사람이 하는 것도 인정해주고 또 나의 부족한 부분을 그 양반과 서로 공유를 하면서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막 농촌에도 그냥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식으로 해야 다른 사람 못 오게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같이 뭐 비슷비슷한, 물론 너무 비슷해도 안 되지만 업종들이 좀 모여서 있는 것도 특화의 거리를 만들잖아요. 수제 맥주의 거리라든지 어떤 옛날에 저 어렸을 때 보면은 막 그 구시장에서 그 농집 있잖아요. 농집. 예, 농집에 그 농집끼리 이렇게 뭉쳐 있더라고요. 뭐든지 또 구두는 구두끼리 뭉쳐 있고, 그럼 거기 가면 구두를 살 수 있고 농을 살 수가 있다. 그 가구를 살 수 있다. 가구의 거리, 수제 맥주의 거리. 거기 가면 맥주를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이 집 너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그래서 우리 농촌도 물론 시설들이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그 권역별로 좀 특성화 해가지고 그 지역 특성에 맞게 이렇게 좀 잘 화합을 하면서 나가야지, 막 다른 사람이 나와 유사한 거를 만들었다 해서 막 거기 가서 방해하고 못하게 하고 욕하고 이러면 안 됩니다, 사실. 예, 저도 그런 경우를 좀 봤는데 서로 비슷한 업종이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똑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다들 제품이 다르고 서비스가 다르고 막 이렇기 때문에 오히려 선의의 경쟁을 해가지고 어떤 큰 그 소비 시장을 파이라고 하죠. 키우려고 노력을 해야지 아예 그 사람이 없어져야 내 매출이 오른다는 그런 논리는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생하셨고요. 농바시 제 139강으로 올려드렸는데 유튜브에서 농바시 많이 좀 홍보해 주시고 구독 버튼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지금 저희 전화번호가 공개되어 있으니까요. 저한테 문자를 주시거나 전화를 주시면은 또 친절하게, 요즘 한두 건씩 오더라고요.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융복합농업 6차 산업이죠. 꼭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벌써 17분 지났는데 농바시 제139강으로 올려드렸습니다. 농바시 많이 좀 홍보해 주시고 구독 버튼 꼭 영상 아래 눌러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바쁘신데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 환절기 몸 건강 조심하시고, 올해도 아마 굉장히 뜨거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좀 단단히 대비를 해야겠습니다. 에어컨도 좀 수리 좀 하시고 <laughs> 예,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주 좀 뵙겠습니다. 저도. 그리고 항상 감사를 드리고요. 원광대학교 링크사업단에도 연계시켜가지고 7월달쯤에는 오프라인 농바시도 한번 개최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장소는 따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저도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좀 하려고요. <laughs> 예, 무료 동영상이니까 많이 좀 홍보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